자, 우리 그래프 천천히 바라보도록 합니다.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그리세요. 저렇게 나왔으니까 대놓고 그리라고 주니까 그리세요. 자, 그러면은 15가 한참 앞에 있어야 되죠. 15,1 대충 요쯤에 있을 거고, 축축 15,1이라는 점, 그리고 대충 15,4라는 점 여기 찍어 주시고요. 그리고 64,1이니까 예, 같은 라인입니다. 쭉쭉쭉쭉 가서 여기가 대충 한 64,1이 되는 요런 삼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도록 합시다. 됐죠? 이게 약간 휘었나? 됐어. 자, 근데 너라는 삼각형과 우리의 로그 함수 그래프가 만나야 된대요. 그죠? 만나야 되기 때문에 로그 함수의 개형은 그래. Y는 로그 k의 x, 즉 평행이동 1도 없는 그래프죠. 평행이동 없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당연히 1,0 지나는 그래프인 거는 자명한 사실. 맞아요? 그럼 우리 그래프가 안 만나는 경우, 이렇게 되는 경우 안 만나지. 또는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도 안 만날 거야. 그치? 그러면 만나게 되는 그 순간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면 빠라빠빠빰 툭 요렇게 될 때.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 함수를 fx라고 바라본다면 왜 이래? 헤헤, 좀 x에다가 누구를 넣었을 때 15를 넣은 그때의 함수값이 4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지. 만나는 거니까. 오케이, 좋아요. 자, 그때와 스르르르 갑니다, 갑니다. 아, 잘 그렸죠? 즉 64를 넣었을 때 이때 함수값이 예를 들어 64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여기라고 치면 그래프 스르르 이렇게 지나간다라는 거니까 당연히 우리 그래프랑 만나겠지요. 그러니까 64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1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은 되겠네요. 그럼 이제 이 둘을 통해서 문제 다 푼 거야. 자, F15 한번 갑니다. 로그 K의 15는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요. 다른 말로 4는 로그 K 자연수니까 K의 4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15는 뿅뿅 K 4제곱은 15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됐고요. 그리고 로그 K의 64는요. 1보다는 반대인가? 예, 이렇게 반대로 1보다 크거나 같은데 1은 로그 K의 K라고 쓸 수 있잖아. 그죠? 따라서 K의 범위는 누구보다 64보다 작거나 같고 요 상태에서 K 4제곱이 15보다 크거나 같은 가장 작은 자연수는 2잖아. 그지? 그럼 2보다 크거나 같고 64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의 개수 전체적으로 쭉쭉쭉 세주시면 2부터 64까지니까 전체 63개 되시겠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